하루지 도지 하루지.
오. 꿀, 꿀꿀꿀. 지우 엄마 이름은? 엄마 이름 뭐예요?
이도이.
아빠 이름은?
가군 가구바이 주하고 혼내 먹어대.
악어가 피시도 먹어.
이제 먹어. 응.
악어 무서워요?
네. 아구 아. 아.
지우야, 엄마 이것 좀 버려줘요.
그 버렸대요. 버렸대요.
응.
엄마가 버렸대요.
안 버려줄 거예요?
네.
그럼 누가 버려요?
지우가.
너도 되고 안 해.
응.
물고기 지금 밥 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
에이 진짜. 에이 진짜. 안 미워. 그게 봐도요. 지지야. 친구야 이거 형아 이거 누가 버려줘? 이거 누가 버려줘? 여기다 버려. 지지. 지지.
지우야, 이제 갈까요?
안 돼.